별로 안 무서운데 초반에. 빨리 인베, 빨리 인베, 무조건 인베. 얘 일러스트 왜 이래?
아이템을 뭘 사야 되더라.
뭐야? 이상하네.
잭스 뭐가 정글템?
몰라. 잭스.
용사 몰락.
야, 너 최재 말 잘 안 들려.
아.
와. 풀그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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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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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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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풀, 지금 풀.
풀 좀 써라.
풀 풀 풀 풀 풀 풀 풀 어?
풀 좀 써.
아니.
망했다, 망했다.
존나 짜증나네.
뭐야?
아, 뭐야, 뭐야?
누구 벽풀했지?
뭐 빠졌는데? 뭐야, 뭐야, 뭐야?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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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문도 같던데, 문도?
누구 벽풀했는데 방금.
문도 벽풀.
아, 너무 생각 없이 갔다.
흥랑부남.
아.
모르가나 Q 찍었다.
이거 이렇게 도발하면은 쟤네가 나 아닌데 누군데 이렇게 말해준다고.
아닌데?
어, 나 영혼 어디서 써야겠어?
맞나 본데 문도?
내가 나 죽은 거.
문도
나 죽은 거.
어, 문도 맞아.
맞나 본데.
문도 맞나? 뭐야? <laughs> 벽.
<laughs> 맞나 보네. 씨. <laughs> 기억해. 씨.
야, 잔나 심지어 수학이야.
야, 잔나 수학이나 뭐야? 진짜 극한의 이득충이네.
어, 야, 우리 팀 챔피언도 영혼 나오냐?
어.
알려줄 사람 없어?
영원이 뭐야?
어. 어.
아, 어둠의 수학?
아, 어.
아, 맞아.
야, 이랩갱 와 빨리.
미드 빠커홍 빠커홍.
진짜?
미드가 빠콩이라고?
빡치게 호응.
아.
너무 까비.
수맛이면 건방져서라도 잡아야지.
쟤 어떻게 잡냐 근데? 너무, 너무 세다니까. 진짜 진짜로 세지.
오케이, 즐겨 성공.
오.
뭐야, 트피한테 왜, 아니 트타한테 왜 안 가?
그니까.
뭐야? 미드 잡나요?
아니 뭘 인지 알았어?
어, 어디 갔다 왔어?
아.
아, 야, 뭐야, 너 왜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해가지고, 어? 헷갈리게.
우와! 우와!
풀 그랩, 풀 그랩. <laughs> 아, 씨.
뭐야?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저 새끼가 무빙을 존나 못해가지고.
뭐 갑자기 끊겼어.
야, 나 조졌어.
<laughs> 갑자기 끊기는데?
나 진짜 조졌어.
뭐야, 왜 죽었어?
잔나 진짜 세다니까.
아니
어.
충격적인데? 근데 솔직히 잔나 커봤자 아니요?
그렇긴 해. 그렇긴 한데.
잔나 풀 빠졌어? 풀 빠졌어?
아, 빠졌어. 풀점멸 다 빠졌어. 그렇긴 한데 내가 라인전을 못해.
와, 무빙 오졌다. 내꺼.
아, 뭐야. 아니. <laughs> 딱 맞게 나왔는데.
<laughs>
야, 생각해보니까 저거 AP 잔나라서 힐량 개쩔겠다 한타 때.
힐을 어떻게 해? 아, 궁?
어.
블츠가
내가 멋있게
개쩔겠는데?
풀공 쓰면 돼.
풀로 들어가서 내가 풀궁으로 끊어주지.
풀공 쓰면 돼. <laughs> 풀 장인.
풀궁 쓰고 바로 끊겨서 날라가고.
어, 깜짝이야. 아씨, 깜짝이야.
<laughs> 왜 같은 팀이 놀라, 씨.
아니, 소리가 막 나지 않냐?
<laughs> 미친. 아, 니달리 넘어와서 여기다 맞아야 되나?
나 왔어, 미드.
카사리는 근데. 오, 땄네.
와후와후와후와.
니달리 미드.
잔나 풀 빠졌어?
아, 아까 말했어. 미드 맛집 맛집.
예.
<laughs>
<laughs> 씨.
야, 쓸 때 말해줘. 근데 이번에 봤는데 쓸 때 말해줘.
아니 야!
반응할 때를.
아니, 아니, 나 진짜 <laughs> 왜 쳐, 그거를.
아 진짜 개빡치네.
한 대 남겨줄라 했는데, 진짜로. 진짜 한 대 남겨줄라 했어, 알지?
라인 당길까 그냥? 아니야.
당긴다고?
아
아, 이미 대포를 내가.
아니야.
아니
안 당겨.
아니, 진짜 남길라 했다고.
킬 먹는 건 내가 뭐라고 해? 아무 말도 안 하잖아.
<laughs> 씨, 말하라고.
<laughs> 아니.
놀란다고. <laughs>
아, 그래, 안 써도 말해야 돼?
어. 너 깜짝 니 달려온 거 같잖아.
뭐 하는데 뭘 말하라는 거야?
존나 질게매.
어, 야, 니달리 왔다, 왔다.
니달리 왔어, 왔어.
라인 당겨져가지고 너무.
니네 끌어, 니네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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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풀 그랩, 풀 그랩.
딜교.
실패.
보라괴물? 저거 어디서 어?
야, 잭스 집이나 가. 킬 먹고.
뭐야, 내 피 왜 이래.
깔끔. 오케이. 안 돼. 한 대 쳐줘. <laughs>
아, 바위게가 랜덤으로.
둘 중 하나 랜덤.
이거 바람 소리 너무 심한데?
내꺼.
<laughs> 진짜 잔나 미친놈같이 하는데 게임? 너무 아프다.
내가 간다. 내가 왔다.
존나 멋있네.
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오케이, 그래 이제 한번 성공. 반응도 못하게 나이스.
아! 딱!
뭐야, 힐, 이걸 힐을 빼네?
야, 빼야돼, 빼야돼.
얘 힐 빠졌어.
어, 야.
아니다.
호호호호호호호호호.
모르가나 미야. 모르가나 없어. 아, 왔어, 왔어.
예.
나 그냥 여기서 타야 되냐? 빡세네.
풀 그랩, 풀 그랩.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아, 보 났어. 보 났어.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가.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아, 진짜.
<laughs> 아니, 뭐 어떻게 이거를.
<laughs>
<laughs>
아이, bottom 존나 즐게미.
아니, 불크는 원래 줄게 많이?
가!
어, 뭐야, 이거.
오.
안돼. 집타이밍 잡아야겠구나. 가자.
잔나 흡총인데? 저거 이제 흡혈이 없지?
설마?
이거 안 먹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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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 나.
아 맞다 맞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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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우.
아, 진짜.
아, 나.
잭스 빨리 와, 잭스 빨리 와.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왜 안 와?
아, 잘했다.
니달리 여기.
<laughs>
그랩 가능?
아니, mana가 없네.
그랩 120 인데 많아? 지금 뭐하냐?
<laughs> 아니, mana가 없어.
<laughs> 그랩 마나 120 아니냐?
지금 뭐야, 100인데?
110인가 120인가.
100도 없었어.
짠나 블루 처먹음.
뭐임?
너무 귀여워.
미드 풀갱 고.
Bottom 다 노플. 그치?
좋다. CS 졸라 못 먹었다.
아, 나왔어.
좋아 좋아 좋아. 지금이야. 응?
뭐야, 아.
아니, 왜?
어?
어디야?
이 새끼가 건방진.
아!
어?
와, 나이스.
땄다.
나이스.
나이스!
나 빗나간 줄 알았는데 풀 써가지고 맞아줬어.
<laughs> 예상한 거 아니야?
<laughs>
말 안 했으면 풀 예측한 건데, 와.
예상한 거잖아.
그니까 나 풀 예측한 거 아니었어?
<laughs>
지릴 뻔했는데 다른 의미로
개멋있었는데.
지려버렸다.
<laughs>
바로 간다. 여기 와드냐 삼거리?
블랙 쉴드 풀리고 아 심지어 풀리지도 않았어.
훨씬 와. <laughs>
아 진짜 개극혐이다. 너 어떻게 쟤 데리고 라인전 하냐?
나? 나
너무
아니
즐기고 있지 뭐.
극혐인데?
나 즐기고 있어.
불크는 원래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근데 뭘 했잖아 방금.
뭐 Q 아끼면서 뭐 이렇게 얘기하던데 나 모르겠어.
그 아무것도 안 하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한 거 맞는데.
아 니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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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달리.
어, 잠깐만, 야, 그걸 야, 너 플 쓰면서 <laughs> 나한테 늦게 알려주고.
<laughs> 어?
아
까비.
에이.
진짜
아깝다.
<laughs>
진짜 개극혐이다 진짜. 저거 어떻게 라인전 하냐 쟤 데리고.
존나 재밌어. 심지어 CS 앞서고 있네.
잭스 먹어 이거.
모르가나가 Q를 진짜 아낀다.
니달리 여기.
아, 뭐 하는 거야.
<laughs> 쿨마다 써줘야 된다고 이거.
<laughs>
<laughs>
다 먹어, 다 먹어. 아, 왜 안 먹어?
니달리 미드.
괜찮아? 안 죽어.
존나 때려. 존나 때려.
야, 문도 내려간다.
와, 저거 안 닿는구나. 야, 모르가나라도 끌지.
오호.
너무 아쉬워.
잔나 궁 생각해. 잔나 궁.
뭐야?
뭐야? 아, 진짜.
잔나부터 잡아야 돼.
이거 할래. 나 잘못 눌렀어.
야, 존나, 존나 트롤이야.
<laughs> 잘못 눌렀는데.
<laughs>
<laughs> 잘못 눌렀어. <laughs> 아니
야, 위에 터졌어, 다행이지 이거.
오, 오, 오.
나이스.
잘하는데.
잔나 궁 있었을 텐데 왜 안 썼지?
미드 잔난데 이거를 질 수가.
아니 이러면 솔킬 따윈 나만 병신되는 건데?
<laughs>
갔어. 고고. <laughs>
<laughs> 진짜.
괜찮아, 나도 피했어. 둘 다 피한 거야. 서로 피한 거야 이거는.
<laughs> 존나 다급한 것 보소.
포칼 나왔어. 야, 로밍 가, 로밍. 어차피 영양가 하나도 없으니까.
아니 지금
야, 야, 가지마, 가지마.
아, <laughs>
까비.
<laughs> 견제 견제.
지금이다, 지금이다. W 없어.
나 왔어.
어?
잭스 좀 멀다. 잭스 좀 멀다.
핫!
죽었는데?
핫! 잡았어, 잡았어.
아니 왜 자꾸 나 죽고 아 아깝다. 내가 잘 좀 할걸.
블츠가 킬 두 킬 먹었네.
이득, 이득.
아씨 불치 씨 그래 한 번도 못하고 2kill. 와씨.
야, 잔나 어딨냐?
아, 너무 무서워. 진짜. 와, 어떻게 그랩 안 하고 이렇게 고수네.
<laughs> 고수네 리얼.
아이씨.
이거 이 판 지면 빡칠 것 같은데 이기니까 다행이야. <laughs> 아 존나 재밌네.
잔나 한 번 더 간다. 미드 그냥 개 떨고 있네. 도바 니달리 미드 갈 것 같았어. 이렇게 딱
니달리 미드.
여기 딱 오면 되겠다 여기.
와서. 아!
<laughs> 오!
<laughs> 아
오! 오! 오!
와.
지나가요. 존나 웃기네. 씨,
존나
와.
풀써.
충격적이네.
조졌다.
야, 아깝지 않냐 이거? 전령?
왜?
시작까지 밀지 뭐.
2차까지.
<laughs> 뭐야 무슨 자신감이야.
와우. 조졌다. 이건 진짜 조졌다. 아, 살았다.
아유 까비.
아우, 씨.
와, 미쳤다 진짜.
왔으면 들어가네.
우르곳 너무 사기야.
잘했다는 줄 알았더니.
너무 사기야. 챔프가 사기야 저거.
<laughs> 씨.
야, 곧 다이브다.
그거 불실 미드 빼놔.
곧 다이브다.
아니 근데 미니언 너무 없는데?
어이, 뭐야?
알고 있는 거 아니었어?
몰랐는데?
와, 와! 너무 오지는.
아하! 아하! 다 맞춰버리기.
저 새끼?
안에 거.
<laughs> 아니,
저 개새끼다.
와.
이거 개새끼지.
궁을
아니 나 죽을 수도 있었어 근데 진짜.
아, 나 좀 잘했다. 인정.
내 그랩이 오졌지.
<laughs>
<laughs> 스트레스 받아. 이기는데 스트레스 받는다.
<laughs> 왜 스트레스를 받아?
야, 나도. CS 다 녹여, 녹여. 녹여! <laughs>
<laughs> 깨지나?
<laughs> 깨져. 충분히 깨지.
깨지네. 아, 너무 캐리.
아유, 안 쳤으면 다 녹는데. 너무 똥. 미드 갑니다.
못 갈게. <coughs>
니달리 여기.
어우야. 진짜네.
잔나.
다 먹어 다 먹어.
야, 왜 안 보이냐 애들.
아니야. 미드에 둘이었어. 잔나랑 모르가나.
뭐 2차까지 밀었네? 이런.
잭스, 잭스!
오호고. 뭐야 내 딜 안 들어갔어? <laughs> 아니 W 맞췄는데?
잔나.
아, 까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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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무 갑인데?
오씨. 마법 총학. 마법 총학? 공학 총학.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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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뭐야, 이 새끼는.
제발 제발. 아 씨발 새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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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양보할래다가 저거 출구까지 가서.
<laughs>
<laughs> 아, 진짠데, 이거.
씨발 새끼.
아니, 진짠데?
씨발 새끼.
아니, 아니, 심지어 궁으로 먹은 것도 아니야. 이거 패시브로 먹었어.
<laughs>
패시브로 먹었어, 진짜로.
진짜로?
어, 진짜 아니, 다시 보기 봐봐. 진짜 패시브로 먹었어. 봐봐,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해도 무섭다고, 불크가. 내 여기 이러고 있으면 못 온다고, 애들.
얘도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아, 잠깐만. 씨. 문도는 안 돼. 아니, 문도 왜 이렇게 세, 미친. 아니.
도망가 버리기.
살려줘. 아니, 잭스 스텝.
<laughs>
와, 조졌다. 속박 걸렸어.
죽이셈거려, 미친놈 아니야. 죽여, 죽여, 잭스 죽여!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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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잭스 죽여!
잭스 죽여.
<laughs> 개꿀, 개꿀.
네, 타 랜턴 타 랜턴 타.
<laughs> 아, 진짜 그래, 진짜 개쩐다.
진짜.
와.
잘했어, 거려. 미친.
뱅뱅뱅. 오 씨발.
아, 돈 너무 애매한데?
자 꼼짝 마라. 아닌데?
쟤네 왜 소리는 안 치냐?
야, 뱅뱅뱅 춤 누가 추지?
빅뱅.
아니, 내가 저번에 보여주지 않았나? 진이 아니었나 그게?
아, 롤에서 추는 애가 있어, 뱅뱅뱅이?
뱅뱅맨 맞지 않아?
아닌데? 이거 뱅뱅뱅 아니잖아. 아, 귀환 모션이구나 참. 아, 꼼짝 마라.
아, 뱅이라서 뱅뱅뱅이구나.
뱅뱅뱅. 아, 이제 알았어.
헐. 나도.
그거 뱅스킨이잖아.
맞아.
아, 아니 탈라고 했더니.
야, 502 보니까 블츠 존나 잘하는 거 같잖아.
뭔 소리야, 존나 잘하는데 지금.
<laughs>
뭔 소리야.
저거 봐. 잭스 또 뻘짓하는 거.
뭔 벌짓이야.
가서 내가 딱 내 덕이 잡았다 또.
여기서 또 잡자. 이제 나한테 킬을 바쳐봐.
와.
일부러 한 건데 일부러?
<laughs> 아니.
제발! 아!
문도 가능? 불가능.
가능 가능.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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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끌어.
미니언 오면
빨리 몸대 불츠.
나 점화 없는데?
내가 된다 이 자식아.
아니 그거는 좀. 어? 잠깐만.
끌어 끌어. 끌어.
이거는 끌지. 와, 오졌다.
나이스.
와, 쾌감, 저 쾌감 오죠 저거.
제발 끌어.
이거 쏠아 쓴다고. 이거 그럼 빠지면은
<laughs> 진짜 개극혐이다 진짜.
<laughs> 아니,
씨. 와.
무조건 무조건 올려. 네, 무조건 올려.
아니.
아, 이거 올리지, 이건 올리지. 이건 올린다고. 야, 놀자. 막판인데. 깨지 마, 억제기.
내 유인 해볼게. 유인. 깨러 온다. 문도 끌어봐 문도.
어! 죽었다.
어?
오씨야.
같이 맞자, 같이 맞자, 같이 맞자.
어? 어?
야, 왜 다 버리냐 쟤?
<laughs> 버려, 버려, 버려.
아니, 피가 너무 없어.
<laughs>
잠깐만.
어.
아, 이게 맞네.
분위기 이상하죠?
쌍둥이 하나 나갔어.
잭스.
야, 우리 초시계 하나씩 다 사봐. 왜?
나 이미 썼어.
꿀잼 각반. 아, 안 사, 안 사.
존야 갈까?
좋냐고. <laughs> 그냥 일시불이야?
너 우고 아니야?
존야 가, 존야 가.
나 초시계 갈게.
솔직히 다 같이 한번 쓰자.
아, 나 일시불 아니야.
그러니까 한 번씩 하자. 아, 일시불 아니야?
어?
빨리 파밍 다 해.
다 팔아, 그놈. 팔아.
다른 템 팔아?
어, <laughs> 팔아.
팔아, 팔아.
신발 필요 없어 솔직히.
신발 팔아. 이것도 팔아. <laughs>
세레모니로 마지막에 하는 거야.
나왔어, 나왔어. 존야 나왔어.
존야 뽑았어 미친놈 맞지? 진짜 존야 뽑았어.
아니.
아니, 아, 그 아니, 아 이거 아닌 것
아니, 이겨, 이길 수 있어. 이겨, 이겨. 안 이기나? 안 이겨?
아니, 당연히 이기지.
같은데?
당연히 이기지.
아, 근데 이속이 너무 느린데?
괜찮아, 괜찮아.
아니 진짜로 존야 뽑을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다 센데? 아, 센데? 스타 먼저 잡아야겠다. 세다.
아, 나.
<laughs>
너무 존야 먹고. 아, 나 죽겠다.
<laughs> 아구리.
살려줘. 와, 다 떴어, 미친.
아, 나 또 이거 쓰려다가 존야 썼어.
억제 깨지마, 억제 깨지마. 나 존야 안 사왔어.
깨, 그냥.
아니, 분야를 뭐 안 샀어, 미친.
뭐야, 뭐야. 아, 얘네, 야, 서렌치면 어떡해.
빨리 뭐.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세레모니네, 빨리 뭐.
나 아직 안 샀어 존야.
나 죽는다.
일단 버려, 일단 버려, 일단 버려.
<laughs> 버려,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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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내 유인할게, 이걸로.
버려, 버려.
야야야야.
다 버려, 다 버려. 그랩하고 버려야겠다.
<laughs>
야, 아니 나한테 유인하지 마.
진짜 죽는다.
자꾸 왜 들어와 여기를.
한 번 더 해야겠다.
어, 뒤텔 탔다.
그래, 그래패, 그래패.
뒤텔 탔어, 얘네.
그래패.
이거. 화이팅.
죽여.
카사딘한테 쫓아가, 카사딘한테. 카사딘, 여기, 카사딘.
어, 그거 아닌 것 같아.
어, 잠깐만. 야, 너무 센데? 야, 튀어야 돼, 튀어야 돼, 이거.
<laughs>
피칼 피해주고. 아, 안 쓰네? 어, 피했어. 다 피함, 다 피함.
오야 우리 야야 다 죽여 다 죽여.
나 죽는 거 아니야? 나 죽는 거 아니야? 나 죽는 거 아니야?
다 죽여?
다 죽일 수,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야 나 니달리 솔킬 간다.
죽여?
니달리 어딨지?
뭐해 거기서?
이거 하지. 뭐야 뭐야
마영. <laughs> 살았어, 쟤. 야, 힐량 봐.
뭐야? 아, 내 Q를 맞았구나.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아니 미친 쫓아오네? 저거 보이냐?
아야, 조졌다, 이거.
<laughs> 바로 먹겠다. 아, 아니구나.
존야 나옴, 존야 나옴, 존야 나옴.
많아?
존야 나왔어.
야 빅브레인 없잖아 존야.
누가 아직도 존야가 없냐? 간다.
초시계 가능, 초시계 가능, 초시계 가능.
초시계를 사.
빅그림.
초시계 사 빨리. 얘 바론 가는 것 같은데?
아우씨.
아니
Bottom으로 다 같이 가서 존야 쓰자.
오, 뭐야, 트타, 트타.
나 16 찍어야 돼.
까비.
야, 이거 터지겠는데?
<laughs> 살려.
와, 저 뭐야.
잔나 힘내, 잔나 힘내.
쉴드 오지네.
빨리 빨리 미드 달려. 쟤네 썰린 친다 이러다가.
그니까. 이거 죽이면 안 된다.
와,
소리치잖아 이러면.
아, 죽이면 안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하면
썰린.
야, 일로 와.
몰랐네.
존야 있잖아.
아니 집 가지 마, 집 가지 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하지 마.
난 너무 살인머신이라.
너 유튜브가 만들어주고 있잖아 지금.
아니, 또 뭐야. 구독자 11명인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여름.
이거 막타 칠 때.
존야, 언제 써? 언제 써?
아니야 아니야. 아니 딱 끝나기 직전에가 멋있지 않나?
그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하고 쓰자. 하나 둘 셋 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콜을 누가 해줄 거야?
근데 한 명이라도 죽으면 어떡하냐?
내가 해줄게.
끝내기 전에.
조냐왕, 조냐왕. 오케이, 오케이.
절대, 절대. 한 명도 죽으면 안 돼.
그러면 야, 그럼 우물로 던져. 한 명이라도 죽으면.
<laughs>
<laughs>
조냐 부장, 조냐 부장.
존야 부장 나.
아
한 명도 안 죽어야 된다. 한 명도 안 죽어야 돼. <laughs> 한 명도 안 죽어야 돼.
빨리.
너무 어려운데?
<laughs> 오.
야, 와, 야, 가능, 가능, 가능.
오케이 오케이.
가능, 가능, 달려, 달려.
야 사다리 다 해.
야, 나 펜타, 나 펜타, 나 진짜 펜타, 나 진짜 펜타, 진짜 펜타, 진짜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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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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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펜타.
안, 나 안침 안침 안침. 나 안침.
빨리 잡아.
나이스!
와.
하나 둘 셋 뿅. <laughs>
<laughs> 아니, 뭔가
씨, 씨.
아, 왜 안 맞아?
<laughs> 안 맞는데?
아, 그니까. 아, 왜 이렇게 느려, 씨.
누가 늦었어?
아, 나 처음에 그거 켰어. 그 뭐냐.
난 와드 눌러.
아, 존나.
아, 와드를 왜 눌러, 씨.
<laughs>